안녕하세요. 하트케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그 팔레트 나이프를 사용하는 방법 정말 구체적으로 제대로 알기 쉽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그 팔레트 나이프를 보여드리기 전에 그 팔레트 나이프로 그려진 그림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이 벽면이 되게 matière, 이제 재질감을 표면에서 두드러지게 느껴지는 재질감을 matière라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 그 유명한 박수근 어, 화가의 작품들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대부분의 그 작품들이 matière 재질감을 독특하게 살려낸 작품으로 유명한 그 대표 작가이기도 합니다. 박수근 화가의 작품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재질이, 자, 여기 이제 문짝은 보면 맨질맨질하죠. 이거는 그냥 붓으로, 붓으로 처리, 붓으로 그린 건데, 이런 벽면 재질, 돌질감, 이런 것들은 어, 나이프 페인팅으로 했을 때 이런 효과가 납니다. 네, 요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요거 되게 독특하죠, 재질이. 요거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요 작업도 지금 벽돌을 보시면 뭐 좀 언뜻 보기에, 언뜻 보기에 사실적인 그 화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재질이 벽돌 질감이 엄청 잘 나죠. 음, 자, 요게 바로 어, 나이프 페인팅으로서 이게 이제 작업을 한 거거든요. 음. 언뜻 보기에 사실적인 화풍이 아님에도 이 matière 재질감을 잘 살려서 작업할 수 있는 바로 도구가 이 나이프, 팔레트 나이프 페인팅입니다. 이거를 조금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컷을 한번 바꿔보고요. 촬영 컷을 잠깐 바꿔서 나이프 페인팅 종류 그리고 섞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요 나이프 종류와 사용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나이프는 딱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 나이프 끝이 둥글고 이 팁, 끝부분을 팁, 나이프 팁이라고 합니다. 음, 요 부분이 둥글고 넓적한, 그러니까 스파츌라 형식, 잼 발라 먹는 그런 이제 스타일의 이런 평, 옆으로 봤을 때 평자, 평평한, 목이 꺾인 것도 있, 있긴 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넓고 둥근 일자형 그 나이프를 어, 팔레트 나이프라고 합니다. 팔레트 나이프는 물감을 혼합하고, 혼합하고 떠서 어, 이제 팔레트 위에서 주로 많이 작업을 하고, 물론 이거로 뭐 그림을 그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요거는 물감을 펴거나 긁거나 닦고 팔레트 위에서 물감을 혼합하거나 물감을 뜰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나머지는 다 요렇게 이제 페인팅 나이프라고 보시면 돼요. 페인팅 나이프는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요렇게 자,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특수한 형태의 그 특수 나이프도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나이프 종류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프는 금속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나이프를 꼭 사야 함, 처음 유화 시작하시는 분들 나이프 사셔야 되냐 이렇게 질문 주시는데요. 어, 하나 이상은 꼭 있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음, 자, 페인팅 나이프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제 물감을 팔레트에 섞을 때 대부분 물감을 쭉 짜신 다음에 붓으로 막 처음에는 이렇게 막 혼합을 하셔요. 그쵸? 다 이 경험이 있으시죠? 물감을 짠 다음에 막 이렇게 혼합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붓이 많이 상합니다. 붓이 상당히 많이 상하고, 어, 물감을 뜬 다음에 많은, 많은 양의 물감을 내가 붓으로 섞고 있다. 그러면은 어, 어디선가 그렇게 배우셨다면 잘못 배우신 거고, 정말 잘못 배우신 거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어, 붓을, 분모가 많이 상해요. 그래서 어, 아주 적은 양의 그 물감 혼합할 때는 이렇게 이제 찍어 바를 때는 상관이 없죠. 근데 이제 물감 혼합하고 섞을 때는 나이프로 해주셔야 돼요. 나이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는 금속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좋은 나이프 기준, 고르는 기준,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이프 보신, 이번에 이제 제가 사용을 하려고 새로 이제 오픈한 거는 요거 이제 홀베인 브랜드인데, 여기 뭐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요거 검색해 보세요. 저는 이제 바바라랑 홀베인 나이프를 정말 오랫동안 많이 사용해 왔어요. 제일 오래 사용한 무슨 저기 나이프는 어, 이게 아직도 저기 팔더라고요. 어, 이게 이제 홀베인 넘버 삼, 삼공삼인데 뭐 가격도 지금 뭐 일만 원대고, 뭐 보시다시피 되게 뭐 유물 같잖아요. 이거는 이십 년 이상 제가 사용해온 정말 정말 아끼는 나이프인데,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자, 나이프, 좋은 나이프를 고르시는 방법은 우선은 적당한 탄성과 유연성이에요. 유연성과 탄성이 좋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구, 이렇게 구부려 봤을 때 이게 금속 붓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면은 안 돼요. 자, 요게 탄성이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부드럽게 움직이셔야 돼요. 부드럽게 막 팍 꺾으시면 안 돼요. 요 정도까지. 그 우리가 일반 붓도 일반 붓, 기본적으로 이 붓, 붓을 사용하실 때 붓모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다, 이 센티미터다 하시면 모든 붓은 일만 쓰시는 거예요. 앞에 일. 일만 쓰시는 거지 이걸 팍팍 누른다든지 뭐 힘을 가해서 이렇게 팍팍 누르는 게 아니라 이 끝부분 반 정도에만 물감을 묻히시고 혼합하고 그렇게 가시면 이제 붓을 오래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이프도 금속 붓이니까 마찬가지죠. 얘를 끝까지 누르시는 건 아니고요. 이 길이가 어, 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앞에 오 센티미터만 사용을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좋은 나이프는 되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탄성과 유연성이 매우 좋다. 음, 그걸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프는 정말 이 끝부분이 얇고 날카롭고 스테인리스를 이제 가공해서 어, 얇게 아주 날카롭게 만들 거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긴 하셔야 됩니다. 음, 이번에 이제 제가 사용할 보여드릴 것은 요거 이제 홀베인 S, S 시리즈인데 이것도 일만 원대더라고요. 정말 어, 팁 끝부분이 예리하고 넓으니까는 혼합하기가 좋겠죠. 한번 사용해 볼게요. 그래서 좋은 나이프를 고르는 방법은 이게 붓, 금속 붓, 붓이니까 우리가 붓을 고를 때도 끝이 뾰족하면서 탄성이 있고 부드러운 그런 이제 붓을 찾잖아요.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회원님이나 화실 회원님들께서 부, 저 나이프를 사오셨는데, 아, 선생님 이게 나이프가 왜 이렇게 딱딱해요? 이렇게 하셔요. 근데 지금 요거는 좀 많이 딱딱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용도가 달라요. 이거는 긁어낸다든지, 어, 되게 그 강도 있게 칠 때는, 강도 있는 나이프를 칠 때는, 나이프 터치를 가실 때는 이렇게 좀, 이것도 이제 홀베인 제품인데, 어, 강철같이 강한 이 금속이 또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맨 처음 사시는 분들은 일반, 음, 저 요거 한번 추천드릴게요. 이십 년 이상 사용한 거니까. 네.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 보십시오. 검색해 보셔서 그냥 일반적으로 요거 요런, 요런 형태의 부드럽고 유연한 나이프를 먼저 적응하신 다음, 어, 이제 딱딱한 요런 이제 강철 타입을 사용하시면은 좀 얘도 잘 다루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나이프 이제 한번 제가, 음, 작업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마띠에르 작업하는 거 작업을, 어, 하기 위한 나이프 물감 혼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이 작업을 할 거예요. 이 저기 마띠에르 제가 마띠에르 이 내는 이 질감 정말 뭐 돌 같죠. 음, 벽돌 같고 너무, 그러니까 이것만 잘해두면 특, 특별히 뭐 벽돌이라든지 이런 질감을, 어, 낼 필요 없이 얘만 잘 처리하면은, 어, 그림이 아주 쉽게, 어, 잘 표현이 되거든요. 자, 뭐 아크릴 backdrop, 어, 페인팅도 지금 뭐, 뭐 나름 뭐 유행이면 유행인데요. 이 붓은 backdrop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붓을 자 보세요. 붓을 우리가 사용할 때 물감을 여기 뒷면에다가 물감을 묻혀서 바르고 찍어서 그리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나이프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제 금속 붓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나이프의 뒷면, 백, 그래서 물감을 묻혀서 아래로 이제 붙여서 그리는 기법을 backdrop이라고 하는데요. 어, 자, 기본적으로 이제 나이프 사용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는 젤스톤, 요런 재료도 제가 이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요거, 이 젤스톤은 아까 보여드린 요, 어, 요 벽돌 질감 있잖아요. 요게 이제 젤스톤을 사용한 건데, 이 젤스톤이라는 것은 아크릴 기법, 유화 기법 베이스에 바를 수 있는, 어, 모래와 바인더가 혼합돼서 이제 파, 이렇게 팔아요. 색깔이. 그래서 요거는 뭐 만드셔도 돼요. 실제로 모래 가루라든지 바인더를 혼합하셔서 직접 만드시면은 또 요거가 되, 되거든요. 자, 지금, 음, 뻑뻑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지금 뭐예요? 이 강철, 강철 스테인리스 부드러운 거로는 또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떴고요. 젤스톤입니다. 음, 요런 재질 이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검색해 보시면은 이런 거, 어, 가격도 싸고 정말 좋아요. 이거 이제 마티에르 재질 때는 제가 추천 많이 드립니다. 이거 정말 좋고요. 자, 떴고요. 떴고, 자, 제가 이제 저는 생각해둔 색감이 있기 때문에, 자, 아크릴을 소량 짜겠습니다. 아크릴 물감을 소량을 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혼합하는 방법은 얘를, 자, 지금 사용하는 것은 홀베인 S 시리즈, 어, 넘버 삼십구 저기, 어, 나이, 페인팅 나이프가 됩니다. 자, 얘를 뒷면으로 붙여주고, 자, 동작이요. 이렇게 이렇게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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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로 밀고 면으로 완전히 섞어 주셔야 돼요. 먼저 일 단계 이제 나이프 사용하시는 방법은 요게 먼저 되셔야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지금 혼합이 잘 됐죠? 이렇게 약간 속도감 있게 좌우 끌어주고 모아서 밀고 보면서, 네, 이렇게 아주 유연해요. 이번에 이제 이거 새로 요거를 제가 지금 오픈해서 사용해 보는데, 어, 요런 팁 형태, 날카, 날카로우면서 넙덕한 형태의 나이프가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벌써 지금 혼합됐죠. 그래서 먼저 요 연습을 하세요. 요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뜨셔서 끝부분으로 뜨셔서 이렇게 바르는 느낌. 자, 떠서 찍는다. 떠서 되게 잘 돼요. 네, 이렇게 붓보다는 예리하게 그 섬세하게 되는 부분은 없지만 이, 이게 이제 카, 자 보세요. 칼터치라고 해서 이 나이프 터치라고, 자, 이게 평평하잖아요. 이 화면입니다. 근데 이제 나이프는 뭐가 좋냐면은, 자 보세요. 자, 이 날로, 이 칼날로 그리는 이 맛이 음, 붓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느낌이. 자, 세워서 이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붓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쵸? 이 느낌. 음. 날로 그리고 날로 밀고 내려주고 밀고 내려주고. 자, 이 기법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혼합하는 거 보여드리고 어, 적용해, 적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나이프 페인팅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호-, 물감을 혼합하는 방법. 자, 요렇게 물감을 비벼서 얹고 날로 세워서 밀고 밀고 혼합하고 떠서 혼합하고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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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피면서 혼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비비고 밀어주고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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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자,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단색으로 나오면 성공이고요. 요것을 요렇게 벽면에다가 어, 요건 좀 다른 작업이에요. 지금 제가 한 네다섯 작업을 같이 하고 있, 있는데 벽면 질감 지금 올리는 요 과정 한번 보시라고 담아드립니다. 네, 젤스톤으로 물감 만들어서 벽질감 나이프 페인팅 지금 얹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냥 참고를 우선 해주셔요. 요거는 어, 그 다음 작업 보여드릴게요. 네, 그 나이프 페인팅으로 지금 이제 벽 질감이랑 양쪽의 벽돌을 지금 다 붙인 상태고요. 이제 중간 과정은 좀 못 찍었습니다. 아래 이제 포스팅을 통해서 좀, 음, 전체 과정은 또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지금 문의 장식, 메인 문의 장식을, 어, 스케치 없이 그냥 바로 그리는 방법 지금 좀 중요해서, 어, 이 배속으로 편집을 한 거고요. 어, 일 분 삼십 초, 어, 구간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어, 좌측에 있는 이제 문 모양, 문 모양을 보면 이런 것들은 다 대칭형이거든요. 그러면, 어, 실제, 어, 좀 연습은 당연히 이제 많이 하셔야 되는데 자꾸 해보시면 유화로도 그냥 바로 이렇게 그리실 수 있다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대칭형이니까, 어, 남은 간극을 조금 보시면서 어, 그리시다 보면은 연습이 되셔요. 그래서 이런 문 장식은 내부를 먼저 그리신 다음, 어, 선적인 강조되는 부분은, 어, 밑색이 건조된 다음에 붓으로 얇게 그려 나가시면 장식적인 부분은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한다는 거를 좀 중요하기 때문에 따로, 어, 좀 보여드립니다. 건조는 한 이, 삼 일 하신 다음에 이런 선 라인은 그리시면 돼요. 자, 참고해 주시고요.
예, 이런 이제 금방 보셨던 방법으로 이렇게 이제 벽에다 붙인 거예요. 얘도 나이프. 그래서 요, 요 작업은 지금 제가 음, 요 창문 그리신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어, 과정을 좀 못 찍었어요. 한번 이제 제가 사실 작업을 집중을 하면은 한 세네 시간 그냥 쭉 작업을 할 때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작업 과정을 좀 많이 못 남겼고요. 네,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자, 요 붓이랑은 또 느낌이 달라요. 음, 요거 이제 바로 그냥 유화로 그린 거. 자, 나이프 페인팅으로 작업한 거. 돌질감이 진짜, 어, 붓으로 그린 것과는 달리, 어, 좀 마테리아가, 어, 쉽게 느껴지기 때문에, 예, 나이프 페인팅, 어, 꼭 재밌게 작업 backdrop도 해보시고 칼터치도 해보시고 날 세워서도 해보시고 전묘도 찍어보시고 하시면, 어, 조금 그, 어, 재질감이 좀 두드러지면서 입체적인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구독자님들 작업하시면서 궁금한 점 또 댓글도 주시면, 어, 상세하게 답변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트케이였습니다.